이제 오늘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이 고백으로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으로 이제 우리 고백이 넘어갈 때, 그럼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 예수님의 사역이 그러면 생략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이 사역을 하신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주님의 목적이 거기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생략된 것이 아니고 또 중요하지 않아서 뺀 것이 아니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너무나 선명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사도신경의 고백 가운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이 고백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여러분, 첫 번째로 나는 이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이 고백은 나의 신앙이 역사적 사실에, 역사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게 그냥 공허한 허공에다가 뿌리를 내리는지 아니면 있지도 않은 신화나 소설에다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밟고 있고 시간과 공간, 내가 살아가는 역사 속에서 나의 신앙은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누가복음 23장 24절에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여기서 이 빌라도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는 가상의 인물이 아닙니다. 이 빌라도는 실제적으로 없었던 사람이 아니라 유대의 5대 총독으로 로마가 통치할 당시에 AD 26년부터 AD 36년 동안 이 10년의 기간 동안에 유대를 통치하던 제5대 이 총독이 누구냐? 바로 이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 앞에서 이제 고난을 당할 때 이 빌라도가 그 당시에 통치하고 있었고, 모든 유대 총독 가운데 유일하게 예수님을 대면해 본 사람이 바로 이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그래서 이 본디오 빌라도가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 그 당시에 유대를 통치했다고 하는 것은 많은 문헌들 가운데 나와 있고 많은 역사적인 기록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유일하게 믿음이 없어도 되는 고백은 이 고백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셨다. 이거는 우리가 믿을 필요가 없이 이것은 우리가 그냥 사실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성인교회 담임 목사가 황성준이다. 여러분, 이걸 뭐 믿으실 필요 있습니까? 이건 그냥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한글을 갖다가 창제하신 분은 세종대왕이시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 이게 막 믿습니다, 믿고 이거 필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사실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는다는 이 고백은 이것은 그냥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디 모르는 사람들도 모르는 저 어디 구석에서 벌어진 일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총독의 법정에서 예수님이 직접 서셨고 이 많은 목격자들과 많은 증인들과 많은 기록들이 이것을 뒷받침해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화나 어떤 소설이나 또 어떤 역사적이 아닌 비현실적인 그러한 곳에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두는 것이 아니고 나의 신앙은 역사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이름을 고백할 때마다 나의 신앙은 이 시간과 공간 안에서 이 역사 안에서 이루어진 신앙의 뿌리를 둔 나의 신앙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바로 의미가 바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건 세상의 역사 속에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세상의 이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서로 별개로 서로 아무런 관계도 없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세상의 역사처럼 보이지만 동일하게 이 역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함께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은 어디에 있느냐? 절은 높은 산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은 원래 산 속에 있어야 그게 맞는 겁니다. 그 절이 추구하는 그것의 의미가 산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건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슈퍼마켓 옆에 있어야 되고 아파트 앞에 있어야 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교회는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앙은 우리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았다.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그 당시에 이 역사적인 인물, 이 고위 관리였던 빌라도를 통해서까지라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경의 역사, 구원의 역사는 이 우리가 생각할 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배웠느냐 못 배웠느냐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는 모든 사람들의 각각의 사람들의 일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뤄나갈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내 스스로가 대단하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 속에서, 이 시간 속에서, 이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 현실과 이 시간 속에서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다고 하는 이 고백은 나는, 나의 신앙은 역사 속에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 사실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이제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 고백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법정에서도 무죄, 죄가 없는 분임을 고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섰습니다마는 사실은 예수님이 이제 최후의 만찬과 기도를 마치시고 체포되셨을 때 먼저 예수님을 신문한 곳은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에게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야바와 안나스가 예수님을 누구에게 넘기느냐? 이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빌라도에게 재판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은 두 번째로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이제 신문을 받는 겁니다. 첫 번째는 언제 나오느냐? 요한복음 18장에 처음으로 이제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가 예수님을 갖다가 고소해가지고 빌라도 앞에 나오는 모습이 요한복음 18장 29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빌라도가 묻는 거예요. 이 예수를 너희들이 무슨 일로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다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었겠나이다. 이 말이 뭡니까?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행악자다. 행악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에게 데리러 왔다. 근데 빌라도가 가만히 보니까 빌라도가 이런 얘기도 해보고 저런 얘기도 해보고 하니까 빌라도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죄가 없다고 하는 것을 본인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8, 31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이 말이 뭡니까? 아, 이거 너희들 유대인들 사이에서 되어진 일인데 그냥 너희들의 법대로 재판해라. 이럴 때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 말은 맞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유대인의 자치적인 법들, 행정적인 것들을 인정을 했지만은 이 재판의 사형에 해당되는 재판의 판결은 오직 로마의 총독에게만 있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갖다가 이 빌라도 앞에 데려왔기 때문에 당신밖에 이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이 빌라도를 신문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예수의 죄, 이 사람들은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성들을 갖다가 선동해가지고 민란을 일으키려고 했다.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바치는 이 세금을 내지 말라고 했다. 이 예수는 자신이 왕이라고 한다. 이러한 여러 가지 죄목으로 지금 고소를 하지만 빌라도가 가만히 보니까 예수에게는 그렇게 해당될 만한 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뭐라 합니까? 18장 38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빌라도가 신문을 하고 보니까 내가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그럴 때 여러분, 이 백성들, 이 유대인들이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럴 때 빌라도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거 내가 골치 아프게 내가 해결될 일이 아니라 그 유대 헤롯, 갈릴리 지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자치적인 일들을 갖다가 통치하던 이 왕, 분봉 왕이라고 하는 그런 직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사이에서 서로 통치자를 세워가지고 이 빌라도는 로마로부터 파견을 받았지만은 그 지역을 자치적으로 갈릴리 지역을 담당하던 자가 누구냐? 헤롯 안디바스라고 하는 이 헤롯 왕이 있었는데 마침 그때 예루살렘에 아마 출장을 나온 것 같습니다. 성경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6절입니다. 빌라도가 듣고 그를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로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그러니까 이 유대인의 일은 유대인끼리 해결하라. 예수의 일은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죄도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괜히 이걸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헤롯에게 넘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헤롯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근데 이 헤롯은 누굽니까? 이 헤롯은 말씀 보면은 누가복음 23장에 보면은 이 헤롯은 예수님을 좀 보고 싶어 했어요. 왜냐? 예수님이 행했던 이적과 또 예수님이 행했던 그 모든 소문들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이 헤롯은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처음 봤습니다. 그게 누가복음 23장 8절입니다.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실제로 보고 싶었고 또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예수의 이적을 들었기 때문에 한번 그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 앞에서 예수님은 이제 신문을 받는데 헤롯도 가만히 보니까 이 죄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헤롯이 뭐라냐면은 이 누가 23장 10절 말씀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다. 예수가 이런 죄가 있다 저런 죄가 있다 계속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헤롯 앞에서 막 이렇게 예수의 죄를 고발하지만 헤롯은 그 얘기에 대해서 11절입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어땠다고요? 도로 보내니. 이 헤롯도 자기가 보니까 이것을 막 딱 죄라고 할 만큼 그렇게 할 게 없기 때문에 다시 누구에게 보냅니까? 빌라도에게 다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 두 번 선 겁니다.
그때 이 빌라도는 다시 헤롯에게도 돌아온 것을 보고 나서 이 빌라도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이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은 누가복음 23장 13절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아예 대제사장들, 관리들, 그 당시에 중심적인 리더들, 그 다음에 백성들까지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나서 누가 23장 14절입니다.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죄를 못 찾다는 거예요. 그리고 15절입니다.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아니, 헤롯도 다시 보냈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이 말이 뭔 말입니까? 이 빌라도는 알았다는 거예요. 이 예수라고 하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세 번이나 나는 이 사람에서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빌라도는 적당한 선에서 예수님을 내가 때려서 놓아주겠다. 이 말은 뭡니까? 하도 너희들이 그러니까 적당하게 예수를 때려가지고 적당하게 해가지고 내가 돌려보낼지는 모르지만 이 예수에게는 나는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서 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법정에서도 죄가 없다라고 모두가 다 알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죄가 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기 위해서는 죄가 없으셔야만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고 그 죄를 구원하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은 세상의 법정에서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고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이렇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라고 하는 이 고백은 우리가 할 때마다 나는 빌라도의 길을 가지 않겠습니다. 나는 빌라도가 따랐던 그 길을 따라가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라도가 따랐던 길이 뭡니까? 빌라도는 알았습니다. 빌라도는 정확하게 알았어요. 진실이 뭔지, 진리가 뭔지. 그렇지만 이 빌라도가 멈칫한 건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이 예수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피해를 입을까 봐, 혹시라도 내가 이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예수를 내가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은 내 자리가 흔들리고 내 정치적인 야망이 꺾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세상의 일들이 이제 안 될까 봐 빌라도는 이 진실 앞에서 눈을 감아버렸고 이 사실 앞에서 그는 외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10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왜 놓으려고 힘썼습니까? 죄가 없었기 때문에 놓으려고 힘썼습니다. 유대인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 황제, 로마 황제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이러면서 이 빌라도를 압박하기 시작하니까 이 빌라도가 여기에서 아이고 나 이거 사실이고 뭐고 진리고 뭐고 내가 볼 땐 예수가 죄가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유 나 괜히 이 갈릴리 사람 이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내가 괜히 손해보면 안 되지 그러면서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걸 내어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 빌라도와 같은 선택의 순간에 우리가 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빌라도와 같은 선택의 순간에 쓴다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소리가 들립니다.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의 여러 가지 화려함들이 보입니다. 마치 세상은 그렇게 살지 않으면 너희들은 바보처럼 사는 거야. 세상은 우리에게 마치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처럼 하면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하고 욕심대로 살게 하고 그렇게 살게 하지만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라는 고백할 때 뭡니까? 나는 빌라도가 진실을 외면하고 생명을 외면하고 자신의 사리사욕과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그렇게 선택했지만 나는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영원한 생명의 길, 나는 예수의 그 길, 나는 진리의 길, 나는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영원한 그 생명의 길을 나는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뭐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고 하는 이 고백 가운데 우리의 그러한 고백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선택할 때 내 이 선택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옳은 선택인가, 말씀 앞에 내가 따르는 선택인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지만 빌라도가 다 알고 있던 것처럼 우리도 다 알고 있지만 혹시라도 내가 이 빌라도와 같이 알고는 있지만 나는 여전히 내가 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영광의 이 길, 내 인생이 사는 길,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 있는 길, 이 길 따라가면 진정한 인생의 의미와 인생의 참된 길을 찾는 이 길을 외면한 채 내가 이 빌라도 같은 선택을 내 스스로가 순간순간마다 이룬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고백을 통해서 주님, 나는 내 인생의 길 가운데 빌라도의 이 선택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빌라도 같은 선택을 하지 않고 나는 좁은 길처럼 보이고 좁은 문처럼 보여도 이 길 따라 사는 게 생명의 길이기에 나는 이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빌라도의 선택이 아니라 나는 말씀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빌라도는 여러분 역사에 보면은 이 빌라도의 인생의 끝 어떻게 되냐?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은 빌라도는 자살로 그의 생애를 마칩니다.
이 빌라도는 자신이 살려고 했고 자신의 세상의 욕망을 이루기로 했지만 결론은 그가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되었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알 때 어떤 자가 정말 지혜로운 자입니까? 이 세상이 아무리 대단하게 소리를 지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거짓의 길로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그 길이 맞는 길이라고 그렇게 외쳐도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나는 살아갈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라고 하는 이 고백이 나의 그러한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